도다다, 도다다, 도다다. 머리, 머리, 이렇게, 이렇게. 비계, 비계, 애니 비계, 아빠 비계. 누워, 누워. 아니, 풀, 풀, 풀. 다리 누워. 토닥토닥, 토닥토닥.
토닥토닥 해주세요. 엄마 토닥토닥 해줄까? 어디 토닥토닥 해줘?
여기,
엉덩이?
여기, 여기.
여기. 거기?
에이.
거기 가윤이가 해주세요.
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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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아빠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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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는. 보여, 보여, 보여. 파부크. 발, 발, 튀김. 다리, 다리에. 발, 발. 애니 오다. 발. 이렇게, 이렇게. 아니, 아니야. 돌아자.
더 자자고?
누워. 먹기.
응.
하나, 둘, 셋, 넷, 넷, 노래, 노래.
노래 불러주세요.
노래 불러주세요.
무슨 노래요?
파랑.
파란 하늘, 파란 하늘 꿈이 이거요?
아, 파랑, 파랑.
파랑 불러줘?